힘쓰는 일, 물류나 이런 것들도 했었고, 방송 뭐 무대 설치하고 이런 것들도 했었고, 냉난방기 설치하는 것도 같이 했었고, 현금화를 다 했기 때문에 그때는 지금처럼 배당금이랑 월세의 현금 흐름이 아니라 더 이상 자산을 축적하는 건 사실 생활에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는 강남 아파트에 살면 좋겠지만 그게 필수가 아니거든. 대학교 때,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아르바이트를 했었었는데 스물두 살에 처음으로 적금을 든 게 내 재테크의 첫 시작이었어. 매달 삼십만 원씩 십이 개월 제이금융권에 육 퍼센트 전후되는 금리의 적금 상품을 들었고 일 년 동안 불입을 해서 찾은 적이 있었는데, 처음 완납하고 이제 목돈을 찾았을 때 그 기분 진짜 벅차더라고. 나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등록금이랑 생활비를 직접 충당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주말 아르바이트를 해서 생활비를 충당하고, 방학 때는 다음 학기 등록금과 그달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주중 주말 투잡을 해서 돈을 모았어. 편의점, 영화관, 우체국에서도 했었고, 힘쓰는 일, 물류나 이런 것들도 했었고, 방송 뭐 무대 설치하고 이런 것들도 했었고, 냉난방기 설치하는 것도 같이 했었고, 재테크를 시작하고 두 번째가 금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실물 금을 갖기에는 보관도 용이하지가 않고 대체제인 금 통장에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있어서 거기에 투자를 했고, 팔 개월 정도 일 년 못되게 투자를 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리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던 게 분양권 투자. 이천십육 년 천안의 신도시 투자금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한 삼 개월 만에 천만 원을 버는 거야. 몇 번 분양권 투자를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내 집을 사게 됐어. 내 집을 처음 산 곳은 용인 수지구에 있는 한 아파트였고, 삼억 팔천오백에 매수를 하고 딱 이 년 실거주를 하고 육억 칠천에 팔아서 이억 팔천 정도 수익을 냈지. 내가 취미가 워낙 임장 다니는 걸 좋아해서 가보니까 아, 여기는 매수를 해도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차익을 남기고, 그리고 또 이 년 동안 저축한 돈을 해서 판교에 내가 살 집을 추가로 매수를 하고, 내가 직장이 판교이기도 하고 판교는 실제로 직장이 아니더라도 너무 살기가 쾌적하고 좋더라고.
이건 매매가가 어느 정도 돼?
그건 구억 삼천오백. 대출을 이억 정도 받았고 지금 현재는 거의 대출이 없는 상태야. 현재는 십오억 정도. 지금 판교에 있는 집을 전세를 주고 나는 오피스텔 월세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야. 그 금액으로 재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된 입주권을 매수를 하게 됐어. 요거는 성남에 있어. 투자금이 한 육억 오천 정도? 작년 말에 계약을 했어. 성남 아파트는 내년에 입주를 해. 입주권은 분양권이랑 좀 다르게 기존의 원주민의 권한을 사는 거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이 많은 대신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가 있고, 그리고 각종 원주민에 대한 혜택들이 있어. 신축 특성상 경제 위기가 오거나 리스크가 있어도 점점 완성되어 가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을 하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여러모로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을 했어.
내년 입주야?
이 년 동안 살고 지금으로부터 삼 년 뒤에 그 아파트는 매도를 해서 미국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할 계획이고, 그렇게 해서 현금 흐름 이백만 원이 만들어지겠더라고. 판교 아파트는 그 인플레이션 헤지 목적도 있고 좀 장기로 보유할 생각이야. 그래서 한 이십 년 정도 가져갈 생각이고, 이 판교 아파트는 반전세를 주어서 거기서 발생하는 월세 백만 원을 포함하면 한 달 현금 흐름 삼백만 원이 이제 삼 년 뒤에 완성이 되게 돼. 목표가 돈을 다 쓰고 가는 거기 때문에 만 오십오 세가 넘어가면 나머지 한 채도 처분을 해서 주택연금을 걸 집을 매수를 할 생각이야. 마지막 눈 감는 날까지 나오는 주택연금을 받고 현금화를 다 했기 때문에 그때는 지금처럼 배당금이랑 월세의 현금 흐름이 아니라 주택연금과 가지고 있는 현금을 계속 써내려가는 그런 식으로 소비를 해 나갈 생각이야. 퇴사 이후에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여기 싱글파이어 채널에 출연하는 거였는데 이룰 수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해. 내가 게임 기획자 다음으로 하고 싶었던 것들이 항상 있었었는데 기존의 어떤 삶의 양식이라든가 지식과 이런 부분들을 좀 교류하고 나눌 수 있는 강사가 되는 게 꿈이었고, 그리고 이런 내용을 책으로 출간하는 그런 작가가 되는 게 또 꿈이었어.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이 꿈에 대해서 계속 노력하고 도전해보고 준비를 할 계획이야. 글 쓰는 것도 너무 좋아해. 나는 이 꿈을 이루는 것 그 자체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해. 돈에 구애받지 않고 수익이 없어도 내가 원하는 꿈들을 하나씩 이뤄나가고 내가 배우고 싶은 것들도 배워나가면서 하루하루를 좀 채워나갈 생각이야. 더 이상 자산을 축적하는 건 사실 생활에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가진 걸 써내려가도 충분히 의미 있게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 음, 사실 최근 몇 년 동안 워낙 뭐 부동산, 코인, 주식 광풍이 불었었잖아. 이공삼공 세대분들은 약간 이런 시류에 등 떠밀려서 갑작스럽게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아직 투자는 시작 안 했지만 좀 혼란스러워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우리가 보통 투자라고 하면은 내가 가진 돈을 크게 불리는 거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 내가 가진 돈의 가치를 지키는 것도 사실 투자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오히려 너무 고수익성에 몰입하는 것만이 정답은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시장은 좀 정직해서 수익률이 높으면 그만큼의 위험성이 따르기 마련이거든. 내가 해온 게 좀 저축 위주로 해왔기 때문에 월급과 저축에 대한 중요성도 잊지 않았으면 해. 내가 좀 저축을 하면서 많이 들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월급 모아서 언제 집 사고 차 사느냐, 티끌 모아 티끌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나는 그 월급을 모아서 여기까지 온 거라서 내 월급이 티끌이 되는 순간은 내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할 때 그때 티끌이 된다고 생각을 해. 저축은 현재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시간을 사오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어, 꼭 회사를 퇴사하고 유유자적하게 지내는 것만이 파이어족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일을 선택해서 한다는 그 선택의 자유가 사실은 본질이거든. 내가 원하는 일을 찾아서 그걸 선택해서 어디서든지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생산적으로 살아가는 게 나는 사실 진정한 파이어족이라고 생각을 해. 무엇보다 약간 자산가와 파이어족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파이어족은 내가 필요한 것 위주로 손에 넣더라도 시간의 자유를 사실 얻는 것이 더 큰 본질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 내가 큰 자산이 있지 않아도 자산가에 비해서 내 삶의 양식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다면 파이어족이 되는 것은 그리 먼 일이 아닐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 나는 강남 아파트에 살면 좋겠지만 그게 필수가 아니거든. 그 강남 아파트에 살 돈으로 누릴 수 있는 기회비용이 훨씬 더 많아. 사실 내가 강남 아파트에서 사는 거 하나만 딱 포기하면 요새 가격으로 하면 진짜 백 년 정도를 내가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거든. 뭘 선택하고 뭘 포기하냐에 따른 건데, 이걸 내가 포기했을 때 확실하게 이걸 얻을 수 있다면 주변의 니즈에 내 기호가 흔들리지 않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누군가와 비교하기보다.
어, 파이어족을 향해서 가고 있는 많은 분들, 근검절약을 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께 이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어. 하루하루 좀 절약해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고되고 외로운 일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아. 아끼고 아껴도 때로는 미래가 안 보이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너 너무 궁생맞게 사는 거 아니냐, 재미있게 좀 살아라, 이런 얘기를 들을 때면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나? 좀 의심도 들겠지. 하지만 모든 성공에는 인내가 수반되듯 지금의 이 인고의 시간이 나중에는 분명 몇 배나 큰 열매가 돼서 돌아올 거라고 나는 믿어. 때때로 이렇게 힘들거나 좀 스스로에 대해서 의심이 들 때면 그런 여러분들을 열렬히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이 여기 한 명 이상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열심히 차근차근 해내 나가보자. 화이팅!